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 빠른 순위 검색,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피코펄스 미니 PC는 빠른 배송과 간편한 설치가 장점입니다. 조용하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성능도 우수하여 사무작업에 적합합니다. 구입 후 만족도가 높습니다. 4위입니다. MSI 고사양 미니PC UB5는 인텔 i5를 탑재해 성능이 뛰어나며 와이파이 6E 지원으로 빠른 인터넷 속도를 제공합니다. 64만 9천원에 만날 수 있는 기회. 3위입니다. 피스큐브 미니PC는 작지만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디자인과 설치 편의성도 훌륭합니다. 사무용으로 최적화되어 가성비가 뛰어나고 빠른 배송과 친절한 AS로 만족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작고 디자인이 우수한 한손컴 게이밍 미니PC는 성능 또한 뛰어나며 게임과 일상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Geekom Mini A5는 빠른 배송과 우수한 제품 품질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가격이 약간 비싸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는 제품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